자기 욕심 때문에 영광 받으셨나요? 아니죠. 자기를 다 내려놨죠. 자기를 다 내려놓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공부해서 남 주자, 돈 벌어서 남 주자, 이런 사람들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늘이 목요일이죠. 목요일. 오늘은 이제 절기상으로 내일이 고난, 내일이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이고 이제 그 무덤에 머물다가 주일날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시간은 이제 아침에 그 성만찬을 하시고 제자들 발을 씻겨주시고 지금쯤이면 이제 정말 정말 이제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자기가 이 인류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져야 된다는 걸 알고 너무너무 괴로워서 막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괴로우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제자들에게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함께 기도할 사람만 옆에 있어도 좀 위로가 되잖아요. 지금 그렇게 괴로워하는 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아침에 이제 또 이제 3월달 또 한독을 끝내고 다시 이제 한독을 시작하는 날이라서 오늘 창세기를 보는데 또 다른 면에서 또 이제 또 오늘 감동을 받게 됐어요. 또 그래서 또 막 통곡을 하고 울게 됐는데 다른 면에서 봤는데 그 다른 면을 보면서 굉장히 또 막 울게 됐는데 이제 요셉도 똑같아요. 요셉도 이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였어요. 요셉도 이제 이집트에 팔려갔잖아요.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서 감옥살이를 하다가 이제 총리가 되었어. 총리가 되어서 이제 막 그 가나안에서 이제 다 기근이 되어가지고 형들이 지금 이집트에 사러 왔잖아요. 이제 곡식을 사러 왔는데 이 형들은 요셉을 몰라봤지만 요셉은 한눈에 알아봤잖아요. 자기네 형들인지 딱 알아보고 눈물이 났지만 참았죠. 참으면서 너희들은 딱 알면서 얘기했죠. 그냥 일부러 너희들은 지금 이 나라에 지금 엿보러 왔다. 엿보러 온 정탐꾼이다. 일부러 막 그러니까 아니다. 우리는 지금 가나안에서 지금 곡식을 사러 온 우리 형제들이라. 우리는 아들이 12이 있는데 우리 동생 하나는 죽었고 지금 하나는 아버지랑 같이 있다. 그러면서 막 다 사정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아니다. 너희들은 분명히 정탐꾼이다. 그러면은 그 증거를 보여라. 막내 아들을 그럼 데려와라. 막 이러죠. 이러니까 응? 그러면 하나 여기다 맡기고 가서 그런 그 막내 아들 데려와라. 막 이러니까 지네들끼리 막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 동생이 응? 고통 중에 막 고통 중에 막 아프고 할 때 우리가 막 그 아이를 구덩이에 빠뜨렸잖아요. 빠뜨리고 옷을 벗겨서 막 빠뜨리고 피를 묻히면서 막 빠뜨렸다가 다시 꺼내서 이집트 사람들한테 팔리고 막 이럴 때 고통 중에 울부짖으면서 형 나 좀 살려달라고, 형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나 너무너무 힘들어 애통해 하면서 고통 중에 울부짖는 소리를 우리가 모른 채 했다. 그 고통 소리를 지금 그 아이가 듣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통 중에 우리가 있는 것 같아. 그 소리를 지금 얘네들끼리 하는 소리인데, 형들끼리 하는 소리인데 요셉이 못 알아듣는 줄 알고 자기들끼리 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이미 총리가 되어서 이제 알았죠. 하나님의 계획인지를. 나를 이미 하나님께서 이미 꿈을 주셨고 내가 이 형들에게 내가 절을 받을 것이고 이렇게 할 거라고 했는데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이집트에 보내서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그래서 용서가 됐죠. 마음속으로는. 용서가 돼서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그래서 용서가 됐지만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그때 기억이 났겠죠. <laughs> 막 너무 눈물이 나는 거죠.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 형들이 그 어린 13살, 14살짜리를 막 옷을 찢어가지고 구덩이에다 파묻히면서 그냥 꿈꾸는 자였다고, 그리고 예뻐했다고, 채색 옷을 입히고 예뻐했다고, 그 형들이 시기 질투를 하면서 때리고 그냥 옷을 다 벗겨가지고 팔아넘겨버렸으니까 그때 생각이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울음을 못 참고 울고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다시 울고 들어와가지고 그냥 울음을 다 아는 척하고 닦고 다시 이제 시몬을 잡아두고 형들을 다시 보냈다고 그랬잖아요. 그 장면을 보면서 와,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서 용서가 됐지만 이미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그게 용서가 되고 하나님이 나를 만졌으니까 용서가 됐지만 얼마나 사람인지라 아프고 힘들었을까 막 그러면서 너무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예수님도 인류의 죄를 내가 다 대속, 그게 나의 사명이었어요. 예수님의 사명. 그래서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건 알지만 인간의 몸이기 때문에 얼마나 아팠을까. 그게 너무너무너무 아팠고 그런 모든 것들이 이 요셉하고 같은 그냥 예표였기 때문에 너무 아팠고요. 며칠 전에 또 우리 권사님이, 제가 이제 딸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람들을 하나하나 섬기는 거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데 권사님만 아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목사로서 사람들, 성도님들 하나하나 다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딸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저렇게 다 헌신하면서 섬기는 거 보면서 마음이 되게 아팠나 봐요. 저는 그날 새벽에 나와서 혼자 울었거든요. 막 엉엉 울면서 하나님, 저는 어디서 받아야 돼요? 저는 어디서 위로를 받아야 해요? 저는 여기저기 제가 다 섬겨야 될 사람들이고 한 사람 한 사람 조금만 소홀히 하면 다 힘들다 소리만 하고 아쉽다는 소리만 하고 이런 소리들만 다 하는데, 그러면 다 채워주시고 다 해달라고 이렇게 어디서 받아야 돼요 하면서 그냥 한 시간 내내 울고 엉엉 울고 간 날이었거든요. 근데 딱 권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거 다 챙겨주는 거 보면서 막 일일이 막 시장 봐가지고 이제 처음 오신 분 생일까지 다 챙겨주는 거 보면서, 아, 우리 딸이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런 거 챙겨주는 거 보면서 얼마나 힘들겠냐 이러면서 저에게 딱 제 마음을 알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엄마니까 하는구나. 그러니까 사명인지 아는데 기쁨으로 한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사람인지라 저도 이렇게 그냥 기쁨으로 하고 제가 이렇게 주시는 힘으로 하긴 하는데 저도 사람이잖아요. 그럼 위로 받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주기만 해야 되거든요. 계속. 그러니까 에너지를 받아야 된단 말이죠. 근데 계속 사람들은 달라고만 해. 달라고만. <laughs> 저에게 계속 달라는 사람들만 너무 많아. 그래서 그런 예수님의 그런 마음도 알게 되었고, 요셉을 보면서도 그랬었고, 그 모르더라고요, 사람들은 잘. 그러니까 리더의 그 마음을 잘 몰라서. 그리고 또 이제 오늘 또 삼손을, 우리 지금 사사기 묵상 중이잖아요. 삼손을 보면서 하나님은 블레셋을 이제 멸망할 계획 때문에 이제 그냥 삼손의 그 특이한 그 체질과 그 우리의 모든 체질도 아시고 성격도 아시잖아요. 그거를 쓰셔서 정말 아름다운 여자를 옆에 두고 힘을 주셔가지고 그렇게 막 쓰셨는데, 그 여자가 막 수수께끼를 캐내려고 했는데 삼손이 안 가르쳐 주니까 그 장인이 그냥 네가 내 딸을 사랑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다른 사람한테 보냈어 하면서 자기 딸을 보내버린 거야. 다른 사람한테 시집을. <laughs> 그러니까 이거 화가 나가지고 그냥 이 블레셋을 내가 그냥 내 맘대로 해도 상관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막 나가가지고 그냥 그 여우끼리 막 묶어가지고 그냥 밭에다 다 불태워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누가 그랬냐 그래서 막 나중에 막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아예 내놔버렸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또 삼손이 그 블레셋 사람들이 막 좋다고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내놔버리니까 꽁꽁 묶어버렸는데 삼손이 힘이 세져서 탁 풀어버리고 그냥 그 뭐야 무슨 턱뼈로 그냥 1000명을 물리쳐 죽여버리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삼손도 그 하나님의 계획 아래 막 그렇게 자기 억울함을 그냥 자기는 그냥 억울하잖아요. 자기 마누라를 뺏겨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사명대로 하는데 자기 자신은 또 억울해. 그러니까 사명대로 하긴 하는데 억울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은 우리가 사명대로 하긴 해. 하나님이 주셔서. 근데 또 힘을 주셔서 하긴 하는데 억울하고 힘들 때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참 우리 예수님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우리 사명자들 보면서 참 힘든 일도 많아도 근데 우리가 하늘나라에 그런 것들이 다 상급으로 있을 것 같아요. 이 땅에서 이렇게 힘든 일들 많고 외롭고 힘들고 뭐 그럴지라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이 있지만 상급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도 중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임재 중에 들어가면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런 힘으로 살죠, 우리가. 근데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이 또 우리가 이제 지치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고 하지만 주님께서 또 임재 안에 들어가면 또 위로해 주시고 그런 힘으로 사니까 사는데 이제 그런 것도 눈에 보이는 삼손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그러면서 우리가 사명인지 알지만 또 그런 것들이 한편으로 보인다 이거를 느끼면서 정말 아, 사명인지 알지만 힘들겠구나. 사명인지 알지만 외롭겠구나. 사명인지 알지만 정말 우리 예수님도 사명인지 알지만 정말 아팠겠구나. 사명인지 알지만 정말 떨렸겠구나. 우리 요셉도 사명인지 알지만 정말 그 자기 힘으로 안 되죠. 용서도 자기 힘으로 안 되는데 그 하나님이 그런 마음 주셨으니까 했죠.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들이 우리 모든 사명자들도 사명인지 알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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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겠구나. 그래서 오늘은 사명인지 알지만 우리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려갑시다. 아멘. 감사합니다.